아무 때나 오고 싶을 때 와요. 김일리 씨.
뭔데? 말해. 아, 궁금해 죽겠네 정말. 빨리 말 안 해?
언니,
글쎄 말하라고. 너 지금 입이 근질근질해 죽겠잖아.
저기 그게 있잖아요, 언니.
이게 어디다 대고 뻥을 치고 있어. 그 남자랑 키스를 해? 영화 같았어? 오냐오냐 들어줬더니 이게 어디서 거짓말을 해?
언니, 이거 비밀이에요? 아무한테도 말하면 안 돼요?
아주 소설을 쓰는구나. 진짜면 데려오든가.